이 습관, 당신 수명을 오 년 줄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모른 채 살아가죠. 왜일까요? 오늘은 오십, 칠십 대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무너뜨리는 숨은 살인자, 만성염증의 정체와 반드시 지켜야 할 관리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염증이라고 하면 단순히 관절이 붓는 것만 떠올리시죠? 그런데 사실 조용히 퍼지는 만성염증은 수명을 오 년 이상 단축시키는 무서운 원인입니다. 왜 대부분이 이 사실을 모를까요? 바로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조용한 살인자, 만성염증. 일부 염증이 왜 무서운가? 염증은 원래 우리 몸을 지키는 방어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게 오래 지속되면 만성염증이 되어 혈관, 장, 뇌, 관절까지 망가뜨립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치명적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혈관 손상은 동맥경화, 심근경색으로 이어져 위험이 급증하게 됩니다. 또한 뇌 기능 저하는 치매 발병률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근육관절 약화로 이어져 낙상골절의 위험이 발생하게 됩니다. 즉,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조용히 몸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이 부 시니어 건강 지키는 세 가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드리는 핵심 처방은 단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음식 관리, 항염 식단. 대표적으로 브로콜리, 토마토, 등푸른 생선, 올리브유가 몸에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가공식품, 설탕, 튀김은 염증 불쏘시개입니다. 나도 모르게 매일 먹는 빵, 과자, 달달한 커피가 염증을 키운다는 사실, 충격적이죠? 생활 습관에서의 작은 실천이 큰 차이로 나타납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만 해도 염증 수치가 내려갑니다. 반대로 오래 앉아있는 생활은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또한 하루 일곱 시간 숙면이 최고의 항염제입니다. 또한 정신 건강을 위해 스트레스를 조절해 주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염증을 폭발적으로 올립니다. 명상, 호흡 운동, 취미 활동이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염증 억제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음식, 운동, 마음, 이 세 가지만 관리해도 수명이 늘어납니다. 삼 부 실제 사례와 반전. 실제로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이 늘 피곤하고 여기저기 통증이 있었는데요. 검사해보니 혈관에 만성염증이 가득했습니다. 식단과 생활습관을 육 개월을 바꾸자 혈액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분이 하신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그냥 밥상에서 튀김 빼고 하루 만보 걷기였습니다. 반전 포인트, 작은 습관이 생명을 바꾼다. 여러분, 만성염증은 나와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세 가지 비밀 기억하시고 당장 실천해보세요. 혹시 나도 모르게 이런 생활을 하고 있었네라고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깊이 있는 건강 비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